안녕하십니까. 총독 민트 펠릭스입니다. 가끔씩 내가 이렇게 나는 이 합장을 좋아해요. 합장을 좋아한다고. 합장은 불교에서만 하는 게 아닙니다. 천주교에서도 합장을 하고요. 불교에서도 하고요. 근데 유독 기독교에서만 이 합장을 금기시합니다. 금기시까지는 안 해도 이 합장하면 괜히 이상하게 봐요. 타종교인이 아닌가? 하면서 막 이렇게 거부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. 합장은 내가 마음을 모아서 당신에게 인사드리는 것입니다 하는 그 합장은 그 좋은 의미예요. 왜 엉뚱한 그 개념을 가지고 접근을 하는지 난 이해를 못하겠어. 종교와는 상관없다 이 말입니다. 합장은. 그 얘기를 하려고 그랬던 게 아닌데 말이 나오네. 그 말이 나오면 그 말을 해야지 뭐 어떻게. 더워서 제가 좀 이렇게 옷을 벗었습니다. 양해를 부탁드립니다. 더워서 샤워를 좀 하고 머리도 좀 깎았습니다. 중이 제 머리를 못 깎는다 그런 말은 그 말도 안 되는 얘기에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왜 스스로 머리를 못 깎습니까? 바리깡이 있잖아. 면도기가 있잖아요. 어? 거울 보고도 깎고요. 거울 안 보고도 깎아요. 머리 미는 거는 어떤 머리 형태를 멋있게 커트를 하고 뭐 이렇게 멋을 내는 그게 아니라 그냥 다 밀어버리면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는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라고. 나 역시도 15년 거진 20년 가까이 지금 혼자서 머리를 깎잖아.